안녕하세요. 맘띠입니다. 이제 오늘은 어떤 시사 문제가 대학교에서 많이 물어보게 되냐면 바로 미세먼지입니다. 그래서 이런 질문들이 있어요. 지금 황사와 미세먼지로 인해서 우리 한국 매우 어렵죠. 힘들죠. 정말 뿌옇고. 그러면서 미세먼지와 황사의 차이를 구분하고 미세먼지의 발생 원인과 위해성에 대해서 설명해 보라라는 게 정말 대입 시사 면접 질문으로 자주 나오고 있는 질문입니다. 이제 먼저 미세먼지하고 황사를 우리가 똑같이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미세먼지하고 황사는 확연히 다릅니다. 정의부터 달라요. 먼저 미세먼지는 이렇게 정의하고 있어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물질로 대기 중에 오랫동안 떠다니거나 흩날려 내려온 직경 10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입자성 물질을 미세먼지라고 합니다. 그래서 10 마이크로미터 이하예요. 그러면 미세먼지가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이냐라는 점이죠. 미세먼지가 발생하는 원인은 네, 맞습니다. 석탄, 석유 등의 화석 연료가 연소될 때 발생하거나 특히 제조업이라든지 자동차 매연 등의 배출가스에서 미세먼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미세먼지 경보 수치는 이제 수시로 나오잖아요. 뭐 30이냐, 80이냐, 150이냐, 아니면 151 이상인지 거기에 따라서 좋고 나쁨이 지금 결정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황사는 바로 무엇일까요? 자, 황사는 간단합니다. 황사는 미세먼지하고 우리가 혼동하시면 안 돼요. 황사는 중국의 타클라마칸, 그 다음에 내몽고 등에서 발생된 미세 토양 입자, 즉 모래먼지입니다. 그래서 샌드 더스트입니다. 황사. 그래서 모래먼지이기 때문에 미세먼지와 황사는 확연히 다릅니다. 더구나가 미세먼지는 화석연료와 제조업과 자동차 매연에서 만들어지는 원인이 미세먼지지만 황사는 미세 토양 입자라는 점이에요. 이해가시죠? 그 다음에 미세먼지 같은 경우는 아까 입자가 굉장히 작아야 된다고 했죠? 직경 어느 정도 이하죠? 네, 맞습니다. 10 마이크로미터 이하의 입자 물질이 더 미세먼지라는 점, 그 점 기억하시고, 미세먼지와 황사의 차이는 꼭 나오고, 미세먼지의 원인, 위해성, 위해성은 당연히 우리 호흡기, 폐질환 당연히 안 좋은 것은 여러분들 충분히 조사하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